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팔 장에서부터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편지를 쓰기 일 년 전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부탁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모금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의 관계가 깨지며 이 일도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린도 교회가 다시 회개하고 거짓 사도들에 관한 문제도 잘 해결될 것으로 확신하며 다시 이 일을 함께하자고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에서 마게도냐 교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알린다고 말합니다. 마게도냐 교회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게도냐 교회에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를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보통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는 슬픔이 넘치는 것이 정상인데 마게도냐 교회는 기쁨이 넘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극심한 가난은 절망에 빠지게 한다든지 많은 도움을 받게 되었다고 말해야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마게도냐 교회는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마게도냐 교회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그들은 환난과 시련이 많았지만 기쁨이 넘쳤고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했다고 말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섬기고 베풀 수 있는 만큼 베푸는 삶을 사는 것만으로도 참으로 아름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음에도 힘에 지나도록 베풀었으며 의무감으로 책임감으로 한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자원하여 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마음속에 좋은 느낌으로 머물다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관점을 바꾸고 삶의 태도를 바꾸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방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위대한 일을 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환난과 시련을 지나며 넘치는 기쁨으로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부르게 하고 그 누구보다 가난한 가운데서도 그 누구보다 더 많이 다른 이들을 돕고 베풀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인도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마게도냐 교회가 경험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되길 바랍니다. 환난과 시련 가운데 기뻐하며 가난한 중에도 넉넉하게 베풀고 넘치도록 돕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사 절에서는 마게도냐 교회의 이런 모습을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이라 표현합니다. 이 말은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연보하는 것을 은혜로, 특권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도움을 받는 사람을 은혜 받았다 표현하고 더 많이 가진 자가 베풀고 나눠주는 것은 은혜를 베푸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의 보편적인 관점과는 정반대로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고난과 가난 중에서 베풀며 나누는 그 일을 특권이요 은혜로 여긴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마땅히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하면서도 마치 내가 은혜를 베푸는 것처럼 내가 주는 사람이니 감사를 받아야 하고 받는 사람은 감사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로 하는 나눔과 섬김, 헌금은 우리 영혼에 아무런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할 뿐 아니라 받는 자들에게도 영적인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은혜로 해야 합니다. 우리가 도움을 받고 섬김을 받을 때에도 은혜로 여기며 감사해야 하고, 누군가를 섬기고 도울 때에도, 연보하고 베풀 때에도 이것을 은혜로 여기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이것을 은혜로 여겼기에 우리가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이렇게 많이 돕고 베풀었다고 자랑하거나 과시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의 헌금을 받아달라고 바울에게 간절히 매달렸습니다. 사 절에서 간절히 구하니라는 말은 빌다, 구걸하다 라는 뜻입니다. 도움을 주고 베푸는 자가 오히려 우리가 베풀고 돕는 일에 참여하는 은혜를, 이 특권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빌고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누고 베푸는 자들, 헌신하며 섬기는 자들이 가져야 하는 마땅한 태도입니다. 오 절에 보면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렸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드린 것은 단지 돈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었으며 단지 교회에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헌금은 곧 그들 자신을 모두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헌신이었습니다. 육 절에는 고린도 교회가 마게도냐 교회가 누리는 은혜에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울의 마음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받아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고 형제와 이웃을 위해 나누고 베푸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로 여기고 아무나 누릴 수 없는 특권으로 여기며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길 바랍니다. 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여기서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 그리고 사랑은 고린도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의 목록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이와 같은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는 마게도냐 교회가 누린 헌금과 관련된 은혜도 누리게 되기를 바란다는 말입니다. 팔 절에서는 이것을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이 말을 어쩔 수 없이 지켜야 하는 명령으로 부담스러운 의무로 여긴다면 고린도 교회는 참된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셔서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헌신할 때 참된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 장 이십사 절에서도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라고 말했습니다.
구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보여주신 그 모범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신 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분이십니다. 주님의 은혜는 죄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 자신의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시는 사랑 안에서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고린도 교회를 위해 베풀어 주신 이 사랑을 기억하며 이 사랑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실천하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이 일이 너희에게 유익할 뿐 아니라 이미 너희가 계획하고 결단했던 일이므로 끝까지 수행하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참여하면서 그들이 가진 것에 따라, 즉 형편에 따라 능력껏 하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서는 연보의 목적에 대해 계속 이야기합니다. 연보는 나눔을 통해 균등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의 부족함을 채워주면 나중에 또 예루살렘 교회가 고린도 교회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는 출애굽기 십육 장 십팔 절을 인용하면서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았던 만나의 원리에 대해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넉넉하게 공급해 주셨으니 거저 받은 우리가 거저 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나 혼자 더 많이 가지거나 내가 더 애쓰고 노력했으니 더 많이 누리는 것이 옳다는 생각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모두가 균등하게 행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액수보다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아는 믿음으로 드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의 원리, 새 언약의 질서 안에서 성령의 은혜를 받아 모자람과 남음 없이 모두가 균등하게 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존 웨슬리는 당신의 지갑이 회개하지 않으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돈을 어디에 사용하는가가 바로 우리가 무엇을 믿으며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섬기며 살아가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시금석이 됩니다. 마게도냐 성도들은 극심한 가난 속에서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드리는 풍성한 연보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교회라는 증거를 보였습니다. 우리의 재정생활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임이 세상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원리를 따라 사는 하나님 나라 백성임이 분명하게 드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케도니아 지역 교회들은 심한 환난을 겪었으면서도 심한 환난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쳤으며 극심한 가난 속에 시달리면서도 헌금을 많이 하였습니다. 나는 그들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아니라 능력 이상의 것을 드렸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자원해서 말입니다. 그 교회들은 이런 은혜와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자기들도 참여하게 해달라고 우리들에게 간절히 부탁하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먼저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난 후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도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도가 일찍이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한 이 은혜로운 일을 완수하라고 그를 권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이나 말에 있어서만 아니라 지식이나 간절한 마음에서 그리고 우리를 향한 사랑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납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이 헌금하는 일에 있어서도 뛰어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의 사랑이 얼마나 진실한가를 다른 사람들의 간절한 마음과 비교하여 알아보고 싶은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부요한 분이시지만 여러분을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가난하게 되심은 여러분을 부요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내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의견이 여러분에게 유익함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일 년 전에 먼저 헌금을 하기 시작했을 뿐더러 그것을 간절히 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는 하던 일을 마무리하십시오. 시작할 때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마치는 것도 간절하게 하십시오. 원하는 마음으로 있는 것을 바칠 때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지도 않은데 바치는 것을 받으시지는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편하게 하고 여러분은 어렵게 하려고 내가 이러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게 하려는 것뿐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풍성한 것으로 다른 사람들의 궁핍한 것을 채워주면 나중에 그들에게 있는 풍성한 것으로 여러분의 궁핍한 것이 채워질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평하게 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이 거둔 자도 지나치게 많지 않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다.